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장 추세와 개별 종목 데이터 분석을 통해 암호화폐 시장에서 높은 수익 기회를 전해드리는 이한케이입니다. 영상의 하단 설명에는 업비트 거래소의 비트코인과 전 종목, 그리고 이더리움과 전 종목에 대한 최신 상관도 heatmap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텔레그램 브이아이피 무료 채널의 상단 고정 메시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종목 분석하실 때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은 지난 토요일부터 사 일 연속 음봉으로 하락했는데 어제는 가격 변동성을 크게 줄이면서 하락 속도를 조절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이 쉬어가자 비트코인 하드포크 종목인 비트코인 에스브이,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골드를 비롯한 중소형 종목들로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비트코인이 일목균형표 구름대로 진입을 한 상태고 구름대 끝부분이 음운으로 바뀌는 상황이어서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추세는 당분간 계속 하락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시장 전방위적으로 매도세가 강한 날은 오르는 종목이 거의 없고 일부 오르는 종목도 가격 변동성이 커서 참여하더라도 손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약세라도 어제처럼 적당 수준만 유지하면 알트코인 종목은 오를 수 있습니다. 물론 며칠씩 보유하기보다는 장중 수익에 만족하는 게 좋겠습니다. 한편 지난 삼 년간 비트코인 일간 평균 수익률은 매주 수요일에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바로 오늘이네요. 시장의 어느 섹터가 오르는지 빠르게 판단하려면 퀀텀봇 시장 지수를 보시면 됩니다. 시장이 오르는지 내리는지는 시가총액 오십이 지수를 보시면 되는데요. 비트코인을 포함한 지수가 개장 이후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 비트코인을 제외한 지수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이니까 비트코인, 알트코인 할 거 없이 시장이 전반적으로 오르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종목 지수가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 중형 종목은 영 점 일팔 퍼센트, 하지만 소형 종목은 영 점 칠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대형 종목이나 중형 종목에 집중해야 할 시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퀀텀봇 시장 지수는 텔레그램 데이터 채널에서 삼 분 간격으로 구독하시거나 브이아이피 무료 채널에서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과 같이 리뷰할 종목은 지난 오월 사일 신규 상장된 수이입니다. 수이는 알트코인 단기 시세를 기대할 수 있는 이때 챙겨볼 만한 괜찮은 종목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수이의 가격 전망과 매수 타점, 목표가를 알아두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퀀텀봇에서 분석한 오월 칠일자 업비트 상관도 heatmap을 보면 수이는 비트코인과 마이너스 칠십칠 점 사칠 퍼센트의 음의 상관도를 가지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물론 상장한 지 불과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 기간으로 움직임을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지금까지 수이는 비트코인 가격과 반대로 움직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이의 일간 차트를 보면 지난주 상장 이후 줄곧 하락했고 이틀 전 반등을 시도하면서 어제와 오늘 연속으로 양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지표의 첫 번째 반등 지점을 넘었기 때문에 이 가격을 지키면 천육백칠십일 원인 두 번째 반등 지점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현재가에 매수한 후 시세가 강하면 반등 시세는 세 번째 지점인 천칠백사십칠 원까지 무난히 오르겠고 최대 천팔백이십삼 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오일선 회복과 피보나치 두 번째 되돌림 지점에서 매수 유지 여부를 판단해 보세요. 손절 가격은 천오백칠십오 원으로 잡으시면 되겠네요. 지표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상승과 하락을 구분하는 추세 변경선 가격은 시가보다 낮은 천오백육십오 원입니다. 오전에 상승했다 오일선 저항으로 밀리고 있는데요. 매수는 잠시 보류하셨다가 추세 변경선 부근에서 분할 매수 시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추세 변경선을 이탈한다고 해도 다시 회복하고 상승 시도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손절 가격을 기준으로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퀀텀봇의 삼십 분 시세 종목 시그널은 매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퀀텀봇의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추출한 단기 지지 저항 가격을 보면 수이는 최근 천오백십칠 원과 천오백팔십 원 구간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분석에 따르면 천오백팔십 원을 지지할 경우 고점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한편 앞으로 이십사 시간 내 기대 예측 가격을 살펴보면 바이낸스에서 현재가보다 삼 점 팔일 퍼센트 상승, 업비트에서 삼 점 칠구 퍼센트 상승, 빗썸에서 삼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내 종목만 오르지 않아서 속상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무리 공부해도 고점 매수하고 손실만 난다고 합니다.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수익 인증하는 값비싼 전문가 방송에 가입해봐도 결과는 다르지 않습니다. 퀀텀봇은 이러한 불합리한 전문가 서비스 관행을 바꾸고자 금융공학을 전공한 데이터 전문가와 애널리스트가 참여해서 만든 시스템입니다. 데이터 트레이딩 플랫폼 퀀텀봇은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투자자에게 항상 전문가가 바로 옆에서 일 대일로 도움을 드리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주요 정보를 전해드려서 투자 결정을 돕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매수를 해야 하는 시점인지, 어떤 종목이 매수세가 좋은지와 국내외 암호화폐 뉴스, 주요 거래소의 공지사항과 이벤트 등 투자 결정에 꼭 필요한 시장 핵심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전해드립니다. 평일 오전 데이터 채널에서는 퀀텀봇의 에이아이 시스템이 추천하는 당일 상승 가능성이 높은 네 개의 관심 종목이 매수 비중, 수익률 정보와 함께 배포돼서 회원 여러분들께 높은 수익기회를 제공하죠. 완벽한 보안을 자랑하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단방향으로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있어도 방해받지 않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경험이 없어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는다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대한 삼십 분 시세 종목 시그널을 구독해서 투자 수익도 얻고 코인을 사고 파는 시기를 배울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텔레그램 브이아이피 무료 채널에서 서비스를 먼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